현빈 씨! 막 <laughs> 여자들은 비슷한 거 있잖아요. 왜 아름다운 걸 보면 되게 리프레시 되는 느낌? 크기도 적당하면서도 실용적이면서도 심플하고 안락한 거? 너무 많나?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배우 김현숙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드라마 찍고 있어요. 예, 가지고 신납니다. <laughs> 항상 신경 쓰는 포인트는 이제 쇼파인 것 같아요. 방학 되면은 아들도 오고 또 저희 친정엄마도 이제 자주 왔다 갔다 하시니까 대화도 나누고 그냥 가장 같이 함께 있는 공간이 이제 거실이잖아요. 예, 그래서 어, 소파에 가장 예, 항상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. 이번뿐만이 아니라. 예. 얼마 전에 영상통화하면서도 나 이번에 소파 바꿨다 하민아 이러면서 엄청 자랑을 했어요. 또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 가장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 공간이라 가지고, 예, 하민이를 위해서 소파를 가장 신경 썼던 것 같아요. 편안함, 그리고 실용적인 거. 저희 아들도 그렇고 요 둘째도 그렇고 <laughs> 아직 어려요. 그래가지고 뭐 사고를 좀 쳐도 <laughs> 크게 지장이 없을 만한 예, 그런 소파를 아무래도 구하게 되더라고요. 그렇지만은 저도 편안한 예, 예, 그런 소파를 고르게 됐던 것 같아요. 자코모가 종류가 엄청 다양하게 많더라고요. 좀 크기도 적당하면서도 실용적이면서도 심플하고 안락한 거? 너무 많나? <laughs> 이거는 뭔가 공간감이 이제 커 보이는 느낌도 주면서 또 어딜 갖다 놔도 좀 잘 어울릴 만한 색깔이었고 크고. <laughs> 그래서 요즘은 거실에 있는 시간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. 어제랑 그저께도 촬영을 이틀 내내 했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 피곤하다 보니까 또 할 일은 해야 되고 그러다가 그냥 청소하다가도 벌러덩 눕고 <laughs> 그리고 밤에 가끔 침대로 가기는 아쉽고 그러니까 무조건 휴식을 할 때 가장 많이 있게 되는 것 같긴 해요. 간혹 이렇게 방송으로 인사드리긴 했었는데 드라마를 안 한 지가 조금 꽤 됐다가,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 인별그램으로도 <laughs> 언니 요즘 왜 안 나와요? 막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.
뭐 남의 눈을 의식하기보다는 자기한테 가장 적합한 거. 특히 저처럼 아이도 있고 뭐 또 요즘 반려견들, 반려묘들 등등 많잖아요. 그 가족들을 고려했을 때 가장 합리적인 게 무엇인가, 예, 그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어, 굉장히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현빈 씨! 막 <laughs> 모델도 멋있고 <laughs> 가구도 일단 너무 세련됐고, 자코모는 제가 직접 이렇게 써보니까 진짜 좀 제 스타일이긴 한 것 같아요. 실용적인 가구기도 하지만 굉장히 패셔너블한, 예, 그런 느낌도 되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여자들은 비슷한 거 있잖아요. 왜 아름다운 걸 보면 되게 리프레시 되는 느낌? 그래서 하루를 시작할 때 방에서 딱 나왔을 때 보이는 게 이 자코모 소파라서 굉장히 제가 기분이 좋거든요. 그래서 그냥 하나의 가구일 수도 있지만 매일매일 어떻게 보면 제 기분을 상쾌하게, 예, 깨워주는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자코모 이게 들여놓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, 모델도 너무 멋있어요. <laughs> 어, 다음에 꼭 함께 같이 찍고 싶다. <laughs> 사용하시는 모든 분들, 예, 항상 건강하시고, 예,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 잘 쓸게요. 감사합니다. 인사해. 감사합니다.